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무료예요. <laughs>
여덟 시면 퇴근. 끝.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자, 갑시다.
어, 운전을 너무 난폭하게 하시는데.
어?
운전을 너무 난폭하게 하시.
여기가 양정동 먹자 거리인가 봐요.
자,
저희 예전에 왔던 적이 있는데 어, 여기 맛집이 많네요.
음, 군포, 군포.
여기 유명한 방일해장국도 건너편에 방일해장국 여기도 맛있어.
음.
팔십팔 포장마차 여기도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본데?
좀 됐어요, 근데.
그래? 아, 여기 괜찮은데? 자, 일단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천 닭발.
기다렸다 가야 되나? 중간에.
사람이 너무 많네. 어?
어, 그래, 중간에 껴서 하기도 그렇잖아, 그치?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사 분.
오케이.
음. 어, 흔쾌히 허락을 해주시고 카운터 쪽에 자리가 있어서 그쪽에 자리를 잡기로 했습니다. 나이스.
다행이다.
음.
허탕 칠 뻔했네.
안녕하세요.
저희 통닭발이랑 통닭발이요? 네, 그리고 똥, 어, 중이요, 중.
중간 중간.
그리고 닭똥집 소금. 네, 그리고 후레쉬 한 병 주세요.
기본찬이
내 스타일. 응?
계란찜, 그 다음에
번데기. 단무지.
이렇게 기본상 나옵니다. 어우, 시원해, 소주.
그러니까 때려줘야죠.
아, 고천 닭발.
아, 여기 완전 동네 사랑방 같은 느낌이다, 그쵸?
음. 아, 그리고 굉장히 기대가 돼요. 그리고 사장님이 일단 되게 친절해.
어, 그러니까요.
어, 우리 사장님 되게 친절해서 기분 좋게, 어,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쫄았는데. 맞아요.
자, 감사합니다. 응?
응? 어.
숙취해 주세요.
세상에 안주를 숙취해서 먹었네.
미쳤네. 응.
이거 봐. 기본 안주인데 리필은 안 된다고 해요.
와.
이건 추가할 때는 돈을 내셔야 돼요.
어, 오케이.
근데 넉넉해요, 되게. 그쵸? 오, 되게 맛있겠다.
순두부인데? <laughs> 음, 맛있어요. 순두부 먹는 것 같아. 오, 되게 부드러워.
아, 요거는 이제 추가? 추가는 얼마예요?
이거 추가 삼천 원.
괜찮네, 가격.
음, 맛있어요, 근데.
아니, 원래 통닭발을 먹고 싶어 했고, 저는 무뼈닭발 같이 먹고 싶어 했거든요. 왜냐면 둘 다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김원사는 똥집을 포기 못, 못하겠대. 무조건 통닭발이 먼저긴 한데 나는 똥집보다 무뼈닭발을 같이 이렇게 먹어보고 싶었거든. 그래서 일단은 아니야, 박박 쓴 게 아니라 왜 말을 못하냐고!
인상은 그게 바뀌었어요.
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와, 와, 비주얼 미쳤다.
음, 음, 이게 바로 먹으면 또 기가 막히지.
숯불구이의 정석.
음,
응?
봐봐. 아우, 세상에. 어머. 세상에. 안녕. 반가워. 음.
양념이 맛있다.
음, 어우, 매워.
분량 장난 아니야.
매워, 매워. 우리 중간 맛을 시켰거든요?
음, 음.
음, 깔끔하다.
중간 맛이 청양고추 정도 되고 안 매운 맛이 신라면 정도 된다고 해요.
음. 아, 매콤하네. 음.
음, 캡사이신 이런 걸 내는 게 아니라 이게 청양고추로 낸다고 해.
음.
그래서 깔끔하대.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아, 똥집 봐. 퀄리티 봐봐.
기가 막히네. 양도 많다, 그쵸?
아, 미쳤다, 이거. 와, 요거 소주 한 잔 바로 가자. 아우, 야. 그냥 먹어볼까?
어, 여기, 여기. 어, 양파도 많어.
와, 엄청 꼬독꼬독해.
찍어 먹을래. 음!
음,
냄새 하나도 안 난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아니, 후기에서 닭똥집은 웬만하면 꼭 시키라고 하더라고.
맛있다. 양,
아,
음,
번데기도 한번 먹어볼까?
매워.
번데기 매워?
음, 진짜 맛있다.
음,
오늘 매운맛 제대로 느끼고 간다, 그치?
음. 와, 확실히 닭발엔 계란찜이 필수야.
네, 음,
음.
아니, 우리 뽕스님들은 다들 아유 저렇게 먹는데 왜 살이 안 찌냐고 막 그러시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댓글을 봤어요. 김 여사님 점점 갈수록 포동포동. 전에는 엄청 날씬했는데 점점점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팩트거든요?
맞아요.
그게 팩트예요. 근데 봐봐요. 유튜브 이렇게 열심히 하고 이렇게 잘 먹는데 맛있는 거 많이 먹는데 살이 안 찔 수가 있어요? 안 찌는 게 이상하다고 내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우리 뽕스님들이 안 찐다고 말씀하시니까 우리도 그거 믿었잖아.
음. 음.
어떻게 책임질 거야?
사실 그게 아니라 사실 조금 믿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아닌 거 알았지.
음.
저 이렇게 해야 열심히 하는데 살이 안 찌면 그건 정말 배신 아니에요? 그쵸?
사실 얼굴 살이 안 찌기 때문에 나는 그래서 좀 그런데 이 몸땡이는 비슷하거든 둘이.
부러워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저는 이제 이런 트레이드 마크 턱살로.
어 같이 이렇게 하고 황사빠는 얼굴이 안 찌기 때문에 저는 마른 게 스타일 얼굴은.
음. 음, 제 턱살 좀 가져가실래요?
음, 갖고 와요. 좀 붙이자 일로.
음, 음. 여기다가.
아니 여기다 붙이는 건 싫어. 이런데
난 여기에 있잖아.
그 살을 빼서 여기다 줘.
뭐 하는 거야? 그럼 나도 이거 뺏어오면 딴 데다 붙일래 그냥 이런 데다가.
이 턱을 여기다 붙인다고?
당연하지. 똑같이 가야지.
생각을 해봐요.
왜요?
여기 쏙 들어간 턱만 있다면 그게 괴물이지 사람이야?
저 지금 괴물 같아요?
넌 밸런스가 맞잖아. 난 밸런스가 안 맞잖아. 그렇게 따지면.
지금 까는 거예요 지금?
빠라삐리? 아우야. 오늘은 입술 따윈 안 닦어. 왜? 오늘은 입술이 소세지가 되거든.
계속 부어있을 거야. 응.
그렇지.
점점 부어 오르고 있어 지금. <laughs>
그 근데 나는 아직까지는 찜이야.
찜이죠, 맞아.
그래도.
제가 옛날에 구이에 안 좋은 추억이 있었거든요. 그거 먹었는데 너무 못 먹겠는 거야. 맵기만 하고 살도 없고. 그래서 그 뒤로 안 먹었었는데 여기는 맛있네.
음, 진짜 맛있어.
음, 정말 맛있어요. 저희는 구이파가 아니라 찜닭발파예요. 음, 근데 맛있어요.
한창 구이가 유명했던 닭발이 있었는데. 정든 닭발.
정든 닭발. 음.
음. 사실 저희는 정든을 먹어보고
안 먹어서 다시는 안 먹었어.
별로라고 생각했거든.
음.
지금 먹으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그 당시에는 너무 싫었어. 음, 맛있다. 양이 많네? 그쵸?
다 따라 그냥.
다 따라야 돼요.
야, 한 병 끝.
음.
우리 뽕스님들에게 항상 감사하니까 우리 같이 짠 한번 합시다. 빠라삐리. 아,
I don't wanna come on too strong, yeah. I'm always worried I'll stay too long, but what's on
완전 시원해.
음.
시원할 때 먹는 거다. 빨리 간다.
I love it when we can laugh together. That kind of thing, it just makes me feel better. I'm gonna give this just one try. Oh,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away?
아, 안 돼! 아, 아, 똥집 맛있네.
어, 똥집 맛있죠?
여기 혹시 고천닭발 오시면 똥집 꼭 드세요.
음, 음, 그러니까. 음, 양념도 기대된다.
음. 포장마차에서 똥집 시키잖아요.
음, 음, 반밖에 안 나와.
세 그릇 나온다. 진짜 거짓말 못해.
음.
닭발도 꽤 양이 많은 편이고 괜찮네.
음, 셋이 먹어도 돼.
아니, 잠깐만.
어?
술 넘쳐야 돼. 넘쳐야 돼.
아까운 걸 어떻게 넘쳐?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제가 그걸 봤어요. 뭘 봤냐면 너무 예쁜 여자랑 결혼한 썰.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었대요. 결혼 뭐 할 생각도 없었고 욜로여가지고 너무 예쁘고 자기 너무 사랑해가지고 남자가 결혼한 거야.
음.
이 여자가 맨날 살림도 제대로 안 하고 맨날 자기 갖고 오는 것만 신경 쓰고 자기는 돈을 벌어서 이제 그 여자 그걸로 다 나가는 거야 이제.
음. 아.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집에 있으면서 아침밥 한 번, 저녁밥 한 번을 차려주는 것도 없고 결혼을 하니 후회가 된다는 거지.
음.
어? 근데 또 집을 공동명의로 해달라고 하네? 결혼할 때도 아무것도 안 해오고 그냥 얼굴 하나만 보고 진짜 그 예쁜 거 하나만 보고 했는데 응!
얼굴이 무기였네? 음.
했는데 그건 이제 지금에 와서는 너무 이제 후회가 된다는 거지. 어떻게 후회돼요?
아우, 야, 좋다.
맛있어.
아, 진짜 여기 이 정도 팔면 없는 게 있나?
내가 봤거든 블로그에서 배부르다고.
와, 닭똥집 너 최고다.
응. 양념 한번 먹어보고 싶어. 양념. 다음에 시켜 먹어봐야 되겠어. 양념을. 무뼈랑 닭꼬치 양념을 시킨 거잖아.
아, 그러네.
그쵸? 자기 먹고 싶은 걸로.
어, 어.
아, 저 진짜 빨리 가셨다.
응? 벌써? 음. 후다닥. 자기 같다. 응? 자기 같아. 빨리 갔어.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
뭘?
내가 만약에 치매자, 치매보험 내가 안 들었다?
응. 응.
나 버려.
어디다 버려?
책임지지 말고.
그러니까 어디다 버리냐고. 아니 누가 받아주는 데가 있냐고. 없어. 내가 책임져야 돼.
난
요양원에 보내면 되잖아. 어쨌든.
내가 만약에 치매가 걸리잖아?
응.
찾아오지 마.
어떻게 안 찾아가?
잠깐이라도 내가 기억이 돌아왔을 때 마음이 아플 것 같아.
뭐라는 거야 도대체. 지금 멋있으려고 그러는 거야.
너한테 그런 모습 보이기 싫어. 왜? 이렇게 해야 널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어. 넌 내 여자니까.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오랜만에 고천 닭발에서 맛있게 즐기다 갑니다. 자, 갑니다. 빠르삐리.
Rainy days don't seem so bad. Stormy nights don't stay.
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From the moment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세요.
네.
you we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
아, 시원하게 또 입가심하고
시원하게 또 맥주, 또 여름에는 맥주가 또. 음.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
빠르삐리 뽕스. 아, 죽이네요.
기가 막혔네요.
I found that photo in the
집 앞 편의점 미쳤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sofa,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시고 주무세요.
and it's from way back in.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빠르삐리.
뽕스.
So I guess there's much I never told you, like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came from. Grew up on nine thirteen, a blue.